안녕하세요. 통신비 명목으로 삼만 원을 추가로 받아 기분이 날아다니는 장다리입니다. 이날은 월급날이었는데 출근 준비가 좀 늦어져서 택시를 타버린 탓에 아까운 만 이천 원을 태워버렸지 뭐예요. 앞으로 십 분 더 일찍 일어나야겠다고 다짐해봅니다. 입사할 때부터 참 고민이 많은 회사였는데 이 나이에 이제 또 어디를 가나 하고 꾹 참고 다녔지만 제가 하는 업무에 권한이 없고 직속 상사의 입맛에 따라 달라지는 업무 방식이나 이전에 다녔던 회사들과는 전혀 다른 시스템이라 회사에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어떤 것이든 다 제가 틀렸다고 하니 자신감 넘치게 시작했던 입사 초기와 다르게 점점 자신감을 잃고 눈치 보게 되고 입을 다물고 있게 되고 점차 잘 웃지 않게 되고 웃어도 억지 웃음이나 잠깐 짓고 출근 전날, 출근 아침 저 멀리 회사가 보일 때면 한숨이 나오고 답답하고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틀린 방식으로 회사를 다녀왔나 싶기도 하고 일을 너무 못하는구나 하면서 자책하게 되고 직속 상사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화를 내서 더 이상 회사를 다니고 싶지 않게 되는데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일이 적응 안 되고 어려워서 퇴사를 하겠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누니 제게 현실을 빨리 깨달은 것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자신감 있게 빠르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아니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해요. 뒤통수를 맞은 듯 깨달음을 얻었고 이 회사는 직속 상사의 기분과 업무 방식을 따라주지 않으면 절대 다닐 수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시간 날 때마다 찾아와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또는 삼십 분 이상씩 혼자 떠들어대는 직속 상사의 수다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서 더욱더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업무를 하는 게 저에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전에 이 업무를 하는 여직원들이 세네 달에 한 번씩 버티지 못하고 퇴사를 했었는데 결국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 외에도 제가 매일 은행을 두 곳에 방문하고 방문하는 시간이 있는데 택배기사님 한 분이 제가 은행 갈 때마다 은행 앞에서 대기하고 있고 어떻게 그 시간대를 외웠는지 어느 날은 일 번 은행에 방문하고 이 번 은행으로 향하면 이 번 은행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나의 도끼병이 또 나오는구나 하면서 의심되는 생각을 없앴는데 자꾸 술 마시자고 하고 택배비 받으러 올 때 자꾸 윙크하고 저 멀리서 이쁘니 또는 제 실명을 부르면 꼭 인사하고 싶어하고 지게차 끌면서 제 옆을 지나갈 때는 제가 볼 때까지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이제는 은행 다가왔을 때 지게차가 주차되어 있으면 심장이 덜컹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서로 일하는 사이인데 인사 정도를 하며 지내는 게 맞다고 생각되어서 서로 부담없이 인사하며 오다 가다 했는데 이제 회사에서 지게차 소리가 나면 그 기사님인가 싶어서 바닥에 시선을 고정하고 다니게 되었어요. 한 이 주 전부터는 은행 가는 시간을 좀 조정해보기도 하고 저를 불러도 안 들리는 척하고 계속 시선을 바닥에 두고 다니면서 지게차가 옆에 지나가도 쳐다도 안 봤어요. 그랬더니 일주일 전부터는 제가 은행 가는 시간에 보이지 않고 있더라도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오십 대 기사님은 정말 단순히 친해지자는 생각일 수도 있고 술 마시자는 말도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는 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남자친구 있다고 매번 말하고 술도 잘 못한다고 했는데도 계속 저를 그렇게 대하니 아무한테나 웃어주면 안 된다는 말 잘 알게 된 계기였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사소한 것들이 있는데 이 사소한 것들은 어느 회사에 가서나 다 있을 법한 것이라 저의 퇴사 사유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아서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정말 힘들었고 지쳤습니다. 이런 거 빼면 정말 좋은 회사인데 여직원분들이 길게는 십 년 이상, 짧게는 삼 년 이상 다니신 분들이라 오래 다니기에 정말 괜찮은 회사구나 싶고 매년 옷을 줍니다. 첫 입사 당시 패딩과 패딩 조끼를 받았고 이번에는 봄이라고 반팔을 주더라고요. 회사 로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일상생활 할 때도 입을 수 있는 옷이라 정말 마음에 들어요. 중식도 제공해주고 이사님이 회사에 근무하고 계시는 동안에는 여직원들이 매달 삼만 원씩 통신비 명목으로 받을 수도 있어요. 원래는 없었는데 이사님이 만들어주셨다고 해요. 명절이나 회식 때는 이사님께서 사비로 상품권 십만 원씩 또는 그 이상으로 준비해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데 직원 복지를 어떻게든 조금 더 챙겨주고자 하시는 분이세요. 가끔 야한 농담을 해서 그렇지 그거 제외하면 정말 멋진 분이세요. 물류팀 포장하는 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다른 건물 화장실 가야 되고 겨울엔 난로를 피워야 돼서 건조하고 코에서 거의 매일 코피가 나고 난 추운데 제자리에 오시는 분들마다 자꾸 덥다고 해서 난로를 끄기도 하고 실사팀에서 한 분이 병원을 다녀왔는데 민증을 안 가져가서 일단 약은 타왔으나 민증을 줘야 된다고 저보고 가라고 하는 이상한 상황들이 있지만 대본을 쓰면서 드는 생각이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은데 퇴사하는 게 맞는 걸까 싶지만 이 생각들 입사 초부터 계속해왔고 한 달 전부터는 생각이 굳어져 버려서 좋은 점을 포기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인수인계 중이고 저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하려고 하는데 사월 일일 또는 삼, 사일까지는 있어줬으면 하더라고요. 실업급여 처리를 못 해준다고 해서 내일까지만 하려고 하는데 저도 혼자 막 시작할 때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어서 인수인계 받는 분도 많이 어려움도 겪고 힘들어할까봐 제가 있어주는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되어서 사월 첫째 주까지는 출근을 하는 게 맞는가 싶은데 퇴사를 하는 김에 말일까지 딱 하고 끝내고 싶더라고요. 제가 출근하지 않더라도 인수인계 받는 분의 연락은 받아서 헷갈리는 거나 모르는 것은 다 알려주려고 해요. 내일 실업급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정해야 될 듯한데 안 된다고 했는데 계속 물어본다고 화낼까봐 못 물어보겠어요. 이 회사에 다니면서 자신감이 떨어진 이유 중 하나예요. 화낼까봐, 아니라고 할까봐, 틀렸다고 할까봐, 아직 회사 시스템을 모른다고 할까봐 등등. 오늘은 그동안 마음속으로 생각해오고 누군가에게 깊게 말한 적이 없어서 저의 유튜브에 하소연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좋은 점이 더 많고 다들 오래 다니는 거 보면 다닐만한 회사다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요즘 취업하기 힘드니 계속 다니라고 하실 수도 있고, 좀 쉬다가 다른 곳에 취직을 하라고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그냥 위로받고 싶었나 봐요. 처음 겪어보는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어떤 시각과 마음으로 바라보고 행동해야 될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퇴사를 하고 백수가 되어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 모두 회사 생활에 지쳐도 쓰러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봬요.